어. 우와! 우와! 돌았다! 우와! 우와!
가물치? 뭔데 이거?
쏘가리.
돌았나?
오늘 우리 뭐고?
야! 쏘가리가 이렇게 크나? 야, 빵 봐라! 너 찍히고 있나 또?
야, 오늘 뭔데 우리? <laughs> 지금 어종 네 개째다.
잠깐만.
사십 넘는다.
야, 사십 그냥 넘는다. 사십, 사십삼? 사십사? 자, 아, 잠깐, 잠깐 해줄게. 쏘가리가 이래, 와, 대박이네.
야, 이빨이 엄청나게 내 손 넣었다가 다 찢을 뻔했다. 이거 봐라.
아! <laughs> 어종 미쳤. 오늘 다섯 종류 잡았어요.